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칠십 명, 칠십 명의 전도대를 파송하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아, 그냥 여러분이 읽어보면 전도대에게 하신 말씀을 잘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오늘, 어, 이 말씀을, 어, 천천히, 어, 나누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먼저 오늘 말씀 제목이 뭡니까? 전도의 심각성, 전도의 능력과 심각성이라는 제목입니다. 전도의 힘, 그리고 전도는 심각한 명제성을 가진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먼저 전도의 능력을 아십니까? 라는 부분으로 함께 말씀 여행을 가시겠습니다. 전도의 능력을 오늘 여러분이 배우시고 어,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전도에는 능력이 있다, 힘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전도라는 말부터 우리가 조금 정리를 하고 가겠습니다. 어, 전도라는 말은 그냥 한문으로 그대로 풀면 전파한다, 전한다, 전해준다. 그래서 전할 전자이고요. 도는 길도자입니다. 길도. 길을 가르쳐준다. 아, 길도 그런데 다른 말로는 진리도라고도 합니다. 진리. 그러니까 진리를 전한다. 아, 그게 뭐라고요? 전도. 근데 우리가 이제 성경적인 전도라는 말을 이해해야 되겠죠? 이게 성경적인 전도가 뭐냐? 어, 교회가 말하는 전도예요. 어, 그거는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으라. 아멘. 자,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으라고 말하는 것. 뭐요? 말하는 것. 그냥 말로 하는 거예요. 예수 믿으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이렇게 말로 하는 거를 뭐라고요? 전도. 그런데 여기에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첫 번째로 생각할 거는요, 세상에 물질 가지고 안 해도, 물질을 통해서 하지 않아도, 물질이 없어도 말로만 해도 능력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세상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거 돈 있어야 돼. 돈이 있어야지. 아, 이번에 좋은 사업이 있다. 그 아이템이 있다. 아, 이렇게 말하니까 그래도 돈 있어야지, 돈. 아, 세상의 모든 일은 돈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많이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더러 어, 교회에서도 돈이 있어야 된다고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전도는 돈이 아닙니다. 전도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능력입니다. 그게 뭔지 오늘 본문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왜 그렇게 말했는지. 자, 누가복음 십 장 삼십사 절 먼저 나와 있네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자, 아멘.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께서 칠십 명의 전도대를 보고 가라고 하면서, 가서 전도하라고 하면서 어린 양, 양도 어린 양이에요. 그런데 이리, 이리 늑대 가운데 보낸다는 거예요. 그러면 뭔가 준비가 잘 돼 있어야 되죠. 그런데도 전대, 전대, 돈주머니예요. 돈주머니 가지지 말라. 배낭 같은 거 가지지 마라. 신발도 가지지 마라. 근데 신발 안 신으란 말이 아니고 다른 데를 보면 좀 다르게 나와 있어요. 어, 뭐라고 돼 있느냐면 두 벌 옷을 가지지 마라. 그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뭐예요? 어, 전대, 그 돈주머니도 가지지 마라. 그 말은 돈 가지지 마라. 그러니까 네가 쓸 것들도 다 아주 기본적인 것만 가져라. 그리고 사람들에게 문안도 하지 마라. 그러니까 사람을 문안하지 마라. 그 말은 사람을 의지하지 마라. 그런 뜻이에요. 뭐 인사하지 말라 그런 게 아니고 세상적인 것을 의지하지 말라 그런 의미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물질, 우리가 제일 많이 의지하는 거예요. 세상 살면서. 그런데 복음을 전파할 때, 예수 믿으라고 말할 때 그런 거를 의지하지 마라. 그런 거를 사용하지 마라.
그냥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며 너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그분을 영접하면 구원받는다. 예수 믿으세요 라고만 말하라는 거예요. 그래도 능력이 나타난다는 주님의 약속입니다. 실제로 그렇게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우리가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를 때에 보면 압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를 때에 제자들에게 먹을 것을 해결해 주거나 직장을 알선해 주거나 그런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부채를 해결해 주거나 그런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바로 말했습니다. 너는 나를 따르라. 너는 나를 좇으라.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랬더니 어떻게 쫓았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 이십 절입니다. 시작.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자, 어부에게 말합니다. 시작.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예수님이 아무것도 그들에게 해준 게 없어요. 말만 했어요. 나를 따르라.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런데 이 사람들이 오히려 세상적인 것, 자기 먹고 사는 것, 그게 그물이에요, 어부니까. 그런데 그것마저 버려두고 주님을 따르는 놀라운 역사가, 놀라운 능력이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세례 요한은 더 심하게 말했어요. 세례 요한은 독사의 자식들이라고까지 말했어요. 그리고 회개하라 그렇게 말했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리고 외치기만 했어요, 그렇게. 그런데도 사람들이 요단강으로 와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게 능력이에요. 말한 것밖에 없어요. 오히려 심한 말을 했어요. 회개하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들이 다 요단강에 나와 세례를 받고 주님을 믿은 줄로 믿습니다. 이게 전도의 능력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왜 전도가 능력인가? 전도를 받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과 은혜가 임하기 때문입니다. 전도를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놀라운 일들이, 변화가 일어난다, 그런 말이에요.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오 절 육 절 시작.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아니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아멘. 가서 말을 하라는데 무슨 말을 하느냐? 평안할지어다. 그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 사람에게 머문다는 거예요. 자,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칠십 인 전도대가 가지고 있는 평안이 뭡니까? 그 평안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평안할지어다라고 말하라는 겁니다. 그 평안은 뭡니까? 세상이 주는 평안이 아닙니다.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평안은 예수를 믿음으로 온 평안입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죄의 문제가, 죄의식의 문제가, 인생의 고민의 문제가 다 해결되고 마음의 참 평안을 얻는 겁니다. 불안과 공포에 쌓여 있고 나도 모르게 내가 이렇게 살아서 되겠는가라는 그런 모든 것들을 주님이 해결해 주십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마음에 기쁨이, 평안이 넘치게 되는 줄로 압니다. 여러분에게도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근데 그 은혜를 여러분이 나가서 전하는 겁니다. 제가 예수 믿고 이렇게 기쁘고 평안합니다. 선생님도 예수 믿고 참 평안을 누리십시오 라고 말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러면 변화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어떻게 말만 했는데 역사가 일어나느냐 이거죠. 변화가 일어납니다. 인생이 바뀝니다. 삶이 바뀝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 만났습니다. 예수님이 다른 말 한 적 없습니다. 주여 뉘시니까 그렇게 말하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 말밖에 안 합니다. 그리고 사명 줍니다. 내가 너를 이방인의 사도로 세웠다. 그 말밖에 안 했는데 바울의 인생이 바뀝니다. 삶이 바뀝니다. 어느 정도 바뀝니까?
나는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계시는데 그래서 기쁘고 충만하고 그래서 여러분도 이 기쁨을 받기를 원하는데 나아가 더 말하기를 뭐라고 말하냐면 사는 것도 기쁨이고 영광이지만 죽는 것도 유익이다 그렇게 말한 사람이에요. 내가 은혜 가운데 있고 평안 가운데 있으니까 나는 죽는 것도 유익이다 그 말이에요. 어느 정도 바뀌었어요 이 사람이? 죽어도 나는 영생에 들어간다. 천국에 들어간다. 주님을 만난다. 그러니까 죽어도 유익이다. 이런 정도로 삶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온 겁니까? 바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겁니까? 예수의 복음이, 그 말로 전한 그 복음이, 주님이 말한 그게 그냥 들어간 거예요. 이 변화를 가져오는 능력이라 그 말입니다. 바울이 누가라는 사람에게 전도했습니다. 누가는 의사입니다. 그는 자기의 삶을 편안하게 누릴 수 있는 직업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전한 복음을 받고 예수 믿고 바울과 함께 고난을 받으며 전도인의 길을 갔습니다. 그러나 그는 놀라운 삶이 그에게 일어났습니다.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기쁨과 예수의 평안과 예수의 주는 은혜를 기록한 것이 누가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전도는 능력인 줄로 확신합니다. 세 번째는 세상의 지혜, 세상의 지식과 세상의 권력 아니어도 그런 것이 없어도 전도를 통해서 놀라운 지혜로운 지식인들에게, 권력인들에게 오히려 능력으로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오히려 이긴다는 거예요. 우리가 전도할 때 예수 믿으라고 사람들에게 말할 때, 여러분이 친구를 전도하거나 또는 가족을 전도할 때에 돈을 좀 이렇게 빌려주거나 또 주면서, 또는 여러분이 좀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권력을 가지고 있을 때 말하면서 예수 믿어라. 그리고 또 뭐 도와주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죠. 그런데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는 아니다는 거예요. 실제로 전도 역사, 세계 선교 역사에 보면 돈으로 전도했던 선교는 실패했어요.
권력과 무력과 힘으로 전도했던 그 모든 전도는 실패했어요. 말로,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그 말로, 참 미련한 방법인데 그 미련한 것으로 능력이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잠깐요. 여기 보십시다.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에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세상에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훌륭한 사람, 지식이 많은 사람도 그 자기 지식 가지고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는 자기 잘남, 교만일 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 방법을 안 쓰는 거예요. 어떤 방법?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 사도 바울도 유명한 희랍의 철학 도시 아테네에 가서 철학적으로 전도하다가 실패했어요. 전도는 가장 미련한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보면 저렇게 미련한 것을 하고 있나? 전도지 나누면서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누가 믿겠냐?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그런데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죠. 믿으십니까? 조금 더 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꺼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 보세요. 우리는 헬라인은 그 어떤 철학적인 것, 어떤 증거, 또 로마인은 표적, 뭐 이런 것들을 구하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만 전하고 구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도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방인이 볼 때는 미련한 것이지만 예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능력이 되고 하나님의 지혜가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능력이에요. 예수를 전하면 예수님을 말로만 전하는데도 예수님 자체가 능력이기 때문에 역사가 일어난다는 말이에요.
세상 지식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이 잘 아는, 어, 전에도 제가 몇 번 얘기했는데요. 이화여대 그 명예교수, 석좌 교수이시고, 아, 문화부 장관 지내신 이어령 교수, 존경받는 사람이지만 자기가 많은 학문을 가진 사람이고 무신론자였어요. 그렇지만 그의 딸이 암으로 죽어가면서 예수님을 전했는데 그 예수님의 역사가 일어나서 그 사람이 지금 예수 잘 믿고 세례받은 하나님의 사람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 똑똑하고 지혜 있고 뭐 지식 있는 그 사람이 목사님 앞에 무릎 꿇고 세례를 받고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 지금 성경을 다시 보고, 전에는 지식으로 보고 학문으로 이용하려고 봤지만 지금은 생명의 말씀으로 읽고 있다는 사실을 보면서 말씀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는 줄 믿습니다. 이 모든 일이 능력이 된 이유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이 두려워하지 마시고 기회 있는 대로 여러분이 입을 벌려서 여러분 자녀들에게, 여러분 안 믿는 가족과 친지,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예수 믿고 구원받읍시다. 말만 하셔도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전도의 심각성을 얘기하고 마치겠습니다. 심각성입니다. 음, 전도에는 이렇게 능력이 있지만 심각하다 그 말이에요. 심각하다는 말은 받지 않을 때 엄청난 역사가 일어난다. 그러니까 안 좋은 일이 일어난다 하는 얘기를 말하려는 겁니다. 전도를 받지 않을 때에 일어나는 심각성. 첫 번째, 오늘 본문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십 장 십 절 십일 절에 보면 먼지를 떨어버리라고 말합니다. 보겠습니다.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다 같이요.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 알리라 하라. 아멘. 전도도에게 말했어요, 예수님이. 안 받으면, 말로 했는데 안 받으면 그 다음에는 행동으로 보여줘라 그 말이에요. 근데 그 행동이 뭐냐면 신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는 거예요.
그 말은 지금 이렇게 주님이 하신 말씀은 이제 소용이 없다. 끝이다. 이게 그 이스라엘 문화예요. 그건 뭐예요? 이제 넌 끝이다. 이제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심각성이에요. 안 받으면 끝이다. 그 얘기하는 거예요. 조금 더 보겠습니다. 한, 한 구절 더 봅니다. 오늘 본문 십 장 십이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날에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계속하는 말이에요. 예수님이 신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 그렇게 말하고 나올 때에 예수님이 말하는 겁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심판의 날이 옵니다. 그 심판의 날이 오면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워라. 지금 받지 않는 그 동네가 소돔 땅보다 더 쉽게 무너진다. 그런 뜻이에요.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소돔 고모라 유황불이 내려와서 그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심판이 온 거예요. 그런데 심판이 온다. 예수를 믿지 않으면 심판이 오는데 그 심판 때에 소돔이 더 잘 견딜 거라. 더 이 동네는 더 형편없을 것이다. 그걸 이렇게 반증적으로 이 사건을 예화로 극대화해서 강조하여 설명하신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소돔이, 소돔은 더 악했죠. 근데 소돔이 지금 이 동네보다 더 잘 견디고 오히려 너희는 더 멸망할 것이다. 무서운 말씀이에요. 한 구절 더 봅니다. 아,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한 말한 거예요. 누가복음 십 장 십삼 절 십사 절 시작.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죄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심판 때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아멘. 여기 지명을 이해해야 돼요. 여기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하면서 벳새다를 말합니다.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일들, 권능을 두로와 시돈. 이 두로는 이방에 있는 땅입니다. 그러니까 이 벳새다야라고 하는데 이, 이 벳새다야는 오히려 이스라엘이고요. 상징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방이에요. 차라리 이방에 가서 너희들이 이 복음을 전했더라면 그들이 받아들이고 회개했을 것이다. 베옷 입고. 근데 너희들은 안 하는구나. 그러니까 차라리 그렇게 되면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심판 때에 더 잘 견딜 거고 너희는 망할 것이다. 무서운 말씀이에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심각성.
세례요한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회개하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지금 어느 정도냐? 도끼가 나무를 찍으려고 나무 위에 지금 놓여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친구, 친척, 친지들 중에 안 믿는 사람이 있다면 심각하라 그 말이에요. 정말 심각해야 돼. 옛날에 최권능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초대교회 우리나라. 그분은 전도할 때 이렇게 했습니다. 예수 천당 마귀 지옥. 심각한 얘기를 한 겁니다. 예수 믿으면 천당이지만 그렇지 않으면 지옥 갑니다. 근데 요즘은 그렇게 안 하죠. 물론 전도의 방법은 바뀌어야 되겠죠. 그러나 그 중심은, 그 심각성은 바뀌면 안 됩니다. 우리가 코로나가 왔을 때 처음에 느슨했다가 엄청 심할 때 엄청 심각했죠. 그러다 지금 다시 좀 많이 심각하지 않죠. 미국이나 브라질이나 인도 같은 데서는 엄청난 사람들이 죽습니다. 전 죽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도 언제 죽을지 모릅니다. 여러분의 사랑하는 가족들이 언제 죽을지 모릅니다. 심각해야 합니다. 눈물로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고 말해야 합니다. 예수를 믿자고 말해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전도의 능력을 우리가 받았음에 하나님의 능력인 그리스도의 말씀을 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믿읍시다. 예수 믿읍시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습니다. 라고 말하는 저희의 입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심각하여 전할 때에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지옥 가는 일 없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친척, 가족, 내 자녀들, 친구들 예수 믿고 다 구원받아 천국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